홉 3개, 2개 하나? 일단 유리 하나 남았죠? 하나 모이면 드디어 보드빌 극장 지을 수 있네. 드디어. 드디어. 대학이 크기 얼마나 하더라? 기억이 안 나네. 좋아요, 보드빌 극장 짓고.
Much to be thankful for.
The fire is out of control.
이러면 돈 좀 여유 되겠죠? 또 불났네. 소방서 출동해.
Whole place has gone up.
아니, 소방서 어디 갔어? 소방서 출동하시라고요.
The cargo is to be kept safe.
호의합시다 이제.
Fleet commencing escort.
Will you ever meet my standard?
아이, 지금 호위해주고 있는데 갑자기 소원해지면 어떡하냐 이 말이야. 호위받기 싫다는 걸 간접적으로 표현하는 건가? 맥주 생산을 두 군데를 하고 싶은데
Like a keystone, reliable if plain.
좋아요. 이건 그냥 내다 팔면 되고. 퀘스트 또 있니?
I have all the subcontractors.
없고. 퀘스트 있으세요?
Crawl to me in hope.
없고요. 거의 불가능. 약간 높음.
Fleet on the move.
다시 기지 근처로 복귀해서 해적 사냥이나 합시다.
Fleet embarking.
The fire has been vanquished.
화재는 복구했고.
Game saved.
맥주 농장 4개를 지어야 하는데
Ship constructed.
창고 하나로 감당이 되려나? 안 되겠죠? 그럼 창고 하나 더 지어야겠네? 맥주 농장은 이렇게 지읍시다.
소방서하고 경찰서가 살짝 애매한데 뭐 일단 나중에 포장도로로 다 포장하면 되겠죠. 지금 벽돌이 살짝 여유가 나오니까 배들 어디냐? 이거 지금 점령할 수 있나?
Topple this people.
아, 해안포대 지었네. 전함 뽑은 다음에 가야겠네요.
Fleet moving in convoy.
전함 어디 가니? 야, 전함 일로 와봐.
Aye.
오케이, 주민퀘스트.
Will you work your magic? Help us out, will you, boss?
벽돌 7개 달라고? 알아서 줄게.
Let's hear it then. A little love is all we ever want.
뭐야 이거. 자가수리 400%? 재사용 대기시간 5분? 나쁘지 않네요. 전함에다 넣어주면 되겠는데?
Fleet on the move.
홉 짓는데 뭐 필요하지? 목재만 필요하구나. 난 여기 가서 전함 한 대 더 뽑고 여기 먹고 홉하고 피망을 챙겨옵시다. 통조림 잘 굴러가고 있나? 창고 부족하니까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소세지 넘쳐나고, 작업복, 슈냅스, 물고기, 빵, 비누, 재봉틀 돌아오고 있고, 충분히 공급되고 있고, 모피코트는 신대로 가야 하고,
Frigate first class.
이거 넣고
Stations.
이것도 넣고, 전함 어딨냐? 전함에다가 아이템 항해사 빼고 목재를 실어 옵시다. 목재 실어가지고 이거 얼마 남았지?
Fleet awaiting orders.
10분? 10분 너무 오래 걸리는데? 그리고 기다렸다 가죠. 괜히 빨리 가서 피해보는 거보다야 가져가는 게 낫지. 중형 해안포대 지으려면 뭐 필요하지? 목재 10개, 벽돌 10개, 철제 8개, 무기 30개?
New orders?
Let the sails
그냥 전압 한 대 더 나오면 거기다가 물품 가져가죠. 지금 가져가죠. 지금은 호위함은 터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가져가지 말고, 벽돌 쌓이면 병원 지을 거고, 아니 아니 창문 쌓이면 벽돌, 아니 뭐래냐, 창문 쌓이면 병원 지을 거고. 아, 이렇게 말이 꼬이지? 일단 저장고를 더 지을만 하거든요.
Game saved.
지금 철을 비축해두고 싶어가지고. 아, 근데 지을 장소가 되게 좁다 여기는. 좁아도 너무 좁네. 아, 처음에 교역소를 오른쪽에다 폈어야 했는데 괜히 왼쪽에 펴가지고 이 개고생을 하고 있네. 쓸데없는 개고생을. 일단 저장고 하나만 지어둡시다. 철을 좀 쌓아두기 위해서.
Me boots are warm.
이걸 업그레이드하는 건 너무 아깝고, 럼주 다 썼네.
I feel unfulfilled.
시간을 좀만 빠르게 돌립시다. 이거 지으려면 곡물, 아니 농부 30명, 작업자 100, 100, 350? 작업자 350명 필요한데 주택을 더 지어야 하네. 내 주택은 이제 더 이상 지을 장소가 없는데. 조졌네. 억지로라도 지읍시다. 주택. 지을 장소가 없지만 지어야 한다. 어우, 주택단지 겁나 부족하네 진짜.
The fire is out of control.
아우, 불났어. 아이고, 불났어.
You will never escape yourself.
불 빨리 제압해라. 소방서들이 뭐하냐?
A land lush and green.
슈냅스가 부족한가? 부족하진 않고 벽돌은 많이 부족하고 목재 너무 쌓이는데? 다시 돌려 이거.
Wake me up when you're ready.
전화 언제 나오냐? 빨리 나와라. 혹시 모르니까 본토에도 해안포대 하나 지어두죠.
The fire has been vanquished.
해안포대 하나 지어두고 오른쪽에도 하나 지어둬야 할 것 같은데. 오른쪽도 하나 지어두고.
The fire is out of control.
아니 왜 또 불이야? 가서 꺼라. 불 끄니까 또 불나네. 잔불 처리 안 했어?
Game saved.
New orders, Admiral.
The destroyer of legacies.
Oh, I've been burning things too.
Every cloud has a silver lining.
Ship constructed.
작업복 이제 그만 팔고.
Your city has grown ugly.
매력도 왜 이러니? 야, 매력도 마이너스 100이야? 자연을 싹 다 밀어버려서 그런가?
Your city has grown more beautiful.
불 열심히 끄고 있고요.
전함 나왔나? 언제 나왔지? 야, 어디가 돌아와.
Moving to coordinate.
이제 이거 먹으러 갑시다. 가자.
Fire has been vanquished.
Fleet en route.
I see visions of white walls.
곡물 미리 쌓아놔야겠다 이거.
You can rely on us.
얘를 몸빵으로 30초 동안 몸빵 시킬 수 있나? 뭐야 이거.
They are hungry.
내가 전투하러 왔다. 야, 니 땅 뺏으러 왔다.
Fleet on the move.
These men know the art of dying.
얘 해적이랑 친한가 보네. 해적이 공격 안 하네. 그레이브즈. 야, 함대 왔다. 함대.
Attention for the Admiral.
Ship under attack.
지금 말고. 어이, 사거리 왜 이렇게 길어?
Been playing for 6 hours already.
Ship of the line reporting in.
Bet your empire will be fine without you for a moment.
몸빵 가라.
Fleet on point.
Ship under attack.
기중기. 그냥 아니, 기중기부터 부수고. 수리해. 부셔버려. 좋아요. 기중기 탱킹 좋고. 야, 기중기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니야?
For destruction.
해안포대도 부셔버려. 야, 내 배 터진다.
Charles very best.
밖으로 빨리 다 던져. 밖으로 빨리 다 던져. 아이씨, 전함 부셔버렸네. 전함이 터져버렸네. 완전 다골 맞아가지고.
Fleet engaged.
Let guarantee due to deliverance.
Ship was destroyed.
네, 전함.
What brutality, if I may say so.
좋아요. 정복하고.
That island is very
More than ready.
다 죽읍시다 다시.
precious to me.
야, 그래도 부서지기 전에 다 떨궈가지고 다행이긴 하다. 그거 아까 하나 못 먹게 했는데.
Steady her course.
Revolt left your city in ruins.
오, 쓰레기.
Your enemy's resistance is crumbling.
Attention to the Admiral.
체력 다른 건 다시 복귀시키고. 뭐야 이거, 특별 별로 쓸모없는 거네요. 여기다가 목재 넣어주고.
Frigate first class.
뭐야 이거.
Ship under attack.
야, 여기 강철이 들어있네. 뭐야 이 호위함은. 병원 지어주고요. 여기다가 이제
Ship of the line reporting in.
Game saved.
전함만 갔다 와라.
아나더트브뷰어님 어서오세요. 하.
아, 어서오세요. 여기다가 이제 집을 구구탕에다가 짓고 시장을 하나 딱 지어주고, 시장하고 선술집만 딱 지어주고,
I'm confident it's ready to go. You look as radiant as ever.
신문 편집해 이제.
I don't think it's misleading. Are you sure?
Absolutely sure.
Guilty until you prove you're getting off lightly.
Yes. 가게 퀘스트? 뭐야 이거, 벗으면 10,000원 준다고? 개꿀. 난 기다려봐. 바빠.
Censorship is not always the cranny of the corrupt.
일단 여기다가 홉을 빨리 홉 생산 지역을 지읍시다.
I will diffuse you to the four winds.
You cannot appease me.
Ship constructed.
홉을 몇 개를 지어야 하더라? 홉 6개를 지어야 하는데, 일단 이러면 홉 6개죠. 도로 쭉 이어주고, 아우 허리야. 건물 쭉 지어줍시다.
Anyone for croquet?
전함에다가 목재 실어가지고 무기도 실어가지고
Attention for the Admiral. Steersman.
옆에다 보냅시다.
You can't escape duty. Leave me. Ship constructed.
아우 모가지야. 일단 소형범선 계속 만들어서 보내고,
Aye.
일단 오늘 방송 6시간 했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도 이어서 하겠습니다. 아까 첫 판에 망하지 않았으면 지금쯤 4티어 갔을 거, 아니 신대로 개발하고 있을 것 같긴 한데, 아우 아쉽네요. 첫 판에 2시간 날려가지고. 그럼 일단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다음에 다시 봬요.